유하 유튜브 채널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엄마 몰래 과자 사러 나가는 게임이라 했었나? 제목이 뭐였지? 어쨌든 그런 거 몰래 새벽에 엄마 몰래 과자 사러 나가야 돼요. 공포 게임 아니겠지? 나 무서운 거 싫은데. 어, 뭐야? 왜 죽었어? 어, 어, 야, 야, 뭐야? 이거 날라다녀. 와, 어, 뭐야? 에? 뭐야? <laughs> 책상에 앉으니까 날라다니는데? 책상에 앉으니까, 어! 책상 모서리 <laughs> 찍혀서 사망. 아! 야, 책상 근처엔 가지도. 야, 공부도 못하냐 그러면은? 너 공부 어떻게 해, 이럴 거면은 계속 이렇게 모서리에 찍혀서 죽을 거면? 문 열고 나가볼까? 뭐야? 어, 베란다. 높은 데서 떨어지면 죽겠지? <laughs> 불에 있던 개미에게 물려서 사망이야. 높은 데서 떨어져서 뒤진 게 아니고. 이 뭐야? 엄마 몰래 과자 사 먹는 건데 이거 막 방에 막 돌아다녔는데 새벽인데? 똥 싸야지. 변기로 뭐 사망은 하진 않네. 다행이다. 화장실 이렇게 있고. 어! 깜짝이야. <laughs> 부모님을 깨워서 혼나다가 잔소리로 고혈압 사람 사망이래. <laughs> 다시 엄마 올까? 엄마 자요? 엄마 아빠 여기 있네. 엄마! 아! <laughs> 밤에 깨우면 죽는 거야? 티비 나와. 소파에 앉아서 티비 좀 볼까? 여기 뭐 죽는 거 없고. 베란다. 일로 떨어지면 안 죽는 거 아니야? 어, 뭐야! 낙법을 안전하게 착지하려 했으나 잘못해서 사망. 안 되는구나. 뭐야? 밖에 누구야? 아! 몰래 나가면 들켜서 혼나다가 스트레스 과다 유발로 사망? 이거 어떻게 나가야 돼? 어! 자꾸 걸리는데? 실외기 올라가라고요? 실외기 어딨어? 아, 여기 있구나. 예. 아! 아! <laughs> 알려줘도 못하네 나는. 오케이, 실외기. 약간 점프맵인데 갑자기 타워하는 것 같아. 아! 아, 낙법을 한량해 전봇대 위에 있을라 했는데 뒤졌어. 저기 체크포인트인가봐. 스폰 마크 있어 저기. 저기만 밟으면 돼. 아! 아, 너무 어려운데? 으, 아! 안 가져! 아니, 앞에 사람 있어서 안 가져요. 님 비켜보셈. 그래서 거기 서 있지 마. 아! 천장에 머리 박아서 사망은 뭐야? 주거 침입으로 사형은 또 뭐야? 주거 침입했다고 사형이야. 아, 개어이없네.
오, 됐다. 아! 아, 괜찮아. 체크포인트 밟았어. 어, 여기서부터지. 그래, 오케이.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냐? 여기서 어디로 가야 돼? 시래기 이거 밟아야 되나? 흐! 아, 점프해야 되네. 시래기를 밟고 살살 내려가서 이렇게 내려오면은 됐다. 어, 야, 근데 여기서 또 어떻게 죽을지 몰라서 못하겠어. 지금 쓰러져 있는 사람 왜 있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가? 그냥 가면 되나? 왜, 왜, 또 뒤질 것 같아. 일로 가면 되나? 스폰이 저기 있어. 아! 자동차에 스크래치내서 사형? 아, 개어이없어. 뭔 사형이야, 한국에서. 아! 아, 또 떨어졌어. 아, 불에 있는 개미한테 물려서 왜 사망하냐. <laughs> 진드기야? 살인 진드기냐고, 개미가. 아, 개어이없어. 아니, 여기 아파트 잔디에 살인 진드기 있게. 아! 야, 이게 죽어? 아니, 우리 캐릭터 몸이 얼마나 허약한 거야? 점프를 하면 안 되네. 저기 밟았다고 또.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내려와야 되네. 아! 야, 이게 왜 죽어? 에? 아까 이렇게 해서 안 죽었잖아. 이제 내려오고. 에? 왜 죽어? 여기 도로가 왜 이렇게 되니? 뭐 메롱시티야 이거? 스폰지밥? 아니, 이거 왜 뒤져요? 아니, 이거 아까 안 뒤졌잖아. 이렇게 해서. 아니, 어떻게 해야 돼? 꽃갈, 꽃갈 밟아야 된다고요? 맞아? 꽃갈? 어, 맞네? 아, 개어이없어. 어, 뭐야! 아, 그냥 땅만 밟으면 그냥 뒤지네? 으아! 아, 뭐야. 이렇게 꽃갈 밟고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 인형 밟아? 이거 곰인형? 어, 야, 맞네? 이거 시체 밟아. 자동차는 밟으면 안 돼. 스크래치 나면 사형이야. 어이없지만. 어, 됐다. 스폰. 체크포인트 찍고. 어! 경비원이 나를 침입자로 착각하고 사격해서 사망? 한국이야, 여기 한국! 뭔 차, 총을 쏘고 자빠졌어. 그래서 그냥 이렇게 가면 된 거야. 일단 이거 파란색 무조건 지나치면 안 될 것 같고요. 마법의 맨홀? 뭐, 여기 스폰 적었어. 저기로 가야 돼. 풀 또 밟으면 뒤지. 어, 뭐야, 앞에 죽었어. 일로 그냥 가면 안 되는 건가? 어씨. 어떻게 여기서? 일로 가? 아, 풀 밟아도 되네, 여기는? 일로 몰래 뒤로 해서 가. 아! 뭔 차가 어디 있었어? 아, 경비원 <laughs> 왜 날 죽여? 경비원 쟤네 나 죽이곤 사형 없냐?
어떡해. 아! 아니 차! 어, 뭔 차가 이렇게 들어와. 어, 어이없네. 어, 뭐야? <laughs> 야, 절로 가면 우박이 이렇게 크게 떨어지는데 이거 봐. <laughs> 존나. 이게 뭐야? 죽여벌랑 진짜. 이거 뭐야? 일로 가면 차가 와서 막 박는데 어떡하라고. 이거 봐. <laughs> 야, 이건 내가 사용될 게 아니고 저 사람이 뺑소니하고 가는데 저거는 차를 죽여야지. 아우! 아, 왜 자꾸 자동차 스크래치 내서 사용이냐고. 자동차에 치여서 죽는다고 해 차라리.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여기서 글로 가요? 그리고 일로 가서 일로 가? 여기야 하는데 지금 믿어도 됨? 어? 뭐 안 죽네? 나도 여기야. 어 맞아, 여기야. 어쩌라고. <laughs> 그냥 서 있는 거였어? 일로 가? 이렇게? 어, 야, 저 사람 따라가자. 부서진 차 안 쓸 거면 쓸 사람 쓰삼이라고 돼 있어서 그냥 차를 밟고 가도 되고요. 여기서부터 왠지 갑자기 땅 밟으면 안 될 거 아니야. 어, 맞아, 죽었어 저 사람. 땅 밟고. 땅 밟으면 안 돼. 어, 뭐야! 쓰레기통 근처에 있던 파리가 너무 무서워. <laughs> 아, 야, 지금 내가 게임하다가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사망할 것 같다. 어? 이 게임하다 스트레스 받아서 실제 맘마 사망 이렇게 해서 뉴스 나오게 해줄까? 어? 이게 뭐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여기야 해서 통해서 이렇게 가서 일로 들어가서 일로 이렇게 가고 부서진 차 밟고. 경찰차가 왜 여기 이렇게 서 있냐? <laughs> 쓰레기통 안 되고 뭐 해야 돼 여기서? 어? 아! 아, 이거 전봇대 전기줄 밟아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이게 뭐야. 짜증나. 어, 진짜 혈압 오르는 게임인데 이거 완전? 뭐 과자 하나 사러 가겠다고 이렇게까지. 너무 빡센 거 아니야 과자 사러 가기? 그저 과자 하나 먹겠다고 이렇게까지 목숨 걸고 할 일인가? 전기줄 밟아서 오세요. 맞네, 전기줄. 어? 아, 이거 밟는다고 안 뒤지는구나. 오케이. 네, 전기줄만 잘 밟아서 하면 될 것 같아. 어? 아, 됐는데. 아, 이거 어떻게 올라가 전기줄? 응? 그냥 이렇게 비벼서 비비작해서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님? 아! 아! 쓰레기통. 아. <laughs> 쓰레기통을 왜 저따 놔서. 아.
아, 개어이없어. 아니, 집 앞에 편의점 있는 데서 사 먹은 거 아니야? 도대체 얼마나 더 나가려 하는 거야, 얘는 새벽에? 어? 얘는 왜 휠체어 타고 다니냐? 어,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요. 봐봐, 안 돼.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어, 이렇게 밟고 올라가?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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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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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어, 됐다, 됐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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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나 어떻게 하고 있어? 일로 내려가? 여기서 어떻게 해요? 그냥 가? 어, 뭐야, 춤추는 중. 왠지 건들면 안 될 것 같아. 어, 미안해요. 그 춤추세요. 아, 일로 가라고? 와, 진짜 과자 사 먹으러 가기 개 힘들다. 와, 체크포인트. 아, 집이 신발보다 싼 곳 아파트. <laughs> 오 층에 살풍 구함. 어, 내가 오 층에 가서 살까? 아! 물에 미끄러져서 사망. <laughs> 지랄하고 자빠졌네 진짜. 광고지에 베어 사망. 아니! 남의 집 침입해볼까? 뭐 남의 집 침입해서 사망 아니야? 그래서 물 피하고 이 층 올라가. 삼 층 올라. 어, 뭐야! 날아온. 아, 왜 날아오는데 문이! 어, 물 밟고 또 뒤질 뻔. 물만 밟아도 죽어. 어! 아, 문이 뭐 이렇게 날아. 문이 열려서 부딪혀 죽는 것도 아니고 이게 뭔. 그래, 광고지에 베어서도 죽는데 이렇게 죽을 법도 하지, 그죠? 날아오는 문 이거 어떻게 한번 백하고 이렇게. 아, 안 되는데? 어떻게 해야 돼? 흐! 하고 이거 일로 이렇게 가야 돼? 아, 오케이. 여기서 어떻게 해? 음, 그냥 가면 돼? 사 층. 아! 몰래 나가는 거 들켜서 혼나다가 스트레스라니. 집이 아니잖아 여기는. 왜, 왜 혼나? 아, 뭐야? 누가 날 혼내는 거? 아, 물 밟지도 않았는데 뭘 또 미끄러져서 사망이야. 아! 아, 광고지 씨발 저따 왜 붙여놔가지고. 아니, 욕 안 할라 했는데 진짜 제작자분이 너무 잘 만드셔가지고 진짜 욕 나오게 만드네요. 이게 제작자 의도 맞죠? 어우, 짜증나. 진짜. 이거 어떻게 일로 가? 응, 됐다. 또 올라가? 오 층에 들어가는데 문이 잠겨있어서 못 들어간다. 뭐 또 올라가야 돼? 어, 아! 아! 물 봤잖아! 안 밟았잖아! 와, 개빡쳐 진짜 게임. 어, 맞다. 삼 층. 아, 까먹어서. 저 뉴비 문을 왜 냅다 열어? 여는 것도 아니야. 문으로 사람 죽여. 저 살인미수야. 삼 층.
사 층. 아! 아니 이게 왜 들켜? 아, 개어이없어. 어. 오늘 안에 여기서 깰 수 있나? 내가 봤을 때 오늘 안에 못 깰 것 같아요. 아니 이게 왜? 잘 피해서 갔잖아. 아, 개 억까 게임이네. 그죠? 억까 게임인데 완전? 아, 비키세요! 변기 레버가 필요하다 갑자기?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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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물. 어. 그래서 옥상 왔다! 내가 왔다! 베란다로 오 층에 들어가자. 베란다 뭐. 오, 야, 여기 왜 노란 테이프 칭칭 감겨있냐? 살인사건 났니? 뭐야? 아니 뒤졌는데요, 님? 가르쳐주는 사람이 뒤졌어. 아니 마트에 가지 이 아파트 옥상에 올라와서 이거 뭐 어쩌자는 거. 아니 로터리에 자동차 뭐 저렇게 도냐? 저게 맞, 맞니? 시래기예요? 아, 시래기로? 어. 오 층에 들어가? 근데 저기 있는 사람 뒤졌어. 뭐야, 살았네? 절로 가면 되나? 아! 아! 뭔 개 어이없는 걸로 사형이야. 우리나라에 도대체 사형이 도대체 어딨다고. 도대체가 뭔 사형이야, 사형은. 일로 가면 되지. 아! 아, 나 이거 또 까먹었네. 아, 이제 돌대가리. 나 왜 이래? 음, 이제 뭐 계단 거의 뭐 쪼밥이죠? 너무 쉽고. 어, 여기 또 밟을, 아! 안 밟았잖아! 아, 진짜 개 억까겜. 세상이 날 존나 억까하고 있어요. <laughs> 억울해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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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다시 베란다 실외기. 여기서 뭐 어떻게 해야 돼? 아니, 나도 가고 싶어요! 아, 거기 어떻게 가요? 너무 어려운데?
아, 왜 안 가져? 아, 진짜. 아! 아! 아, 못하겠어, 나 진짜. 나 진짜 이제 그만할 거야. 한 번만 더 해서 안 되면. 아! 야, 날아오지도 않았는데, 어, 빠르게 그냥 통과했는데 이게 뒤져? 진짜 억까 게임. 계단을 이렇게 콩콩 뛰다니는데. 아, 나 진짜 이걸 왜 한다고 했지, 내가? 아, 뭔 물, 물만 밟으면 미끄러져서 사망이야. 아, 진짜 내가 이걸 왜 한다 했죠? 존내게 후회되네요. 응, 하지 말걸. 이 시래기로 가는 게 맞아요, 근데? 이거 어떻게 해요? 뭐야, 삼십오 트, 오 스테이지까지 있다고요? 미친 거 아니야? 그거 어떻게 가요? 그냥 이렇게 가는 게 맞아? 아! 안 되잖아! 아, 뭔 사망이 <laughs> 여러 개 다 떠, 그냥. 그냥 다 사망이야, 그냥. 아씨, 이거 까먹었다. 아, 저 뉴비 진짜. 아, 물! 아, 나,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여기까지 유바 끝!